네, 오늘은 원뿔로 찾아왔어요. 원뿔의 기본적인 형태는 원기둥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이제 아래에서 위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인 거죠.
그래서 톤들도 지금 보면 원기둥이랑 거의 흡사한데 바닥에서 위로 갈수록 톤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쥐어짠 것처럼 형태가 위로 가면서 이제 점점 좁아지는, 그래서 톤도 원뿔의 꼭지점으로 이렇게 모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기둥이랑 크게 다른 점은 없고 주의해야 할 점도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형태를 처음에 뜰 때 보면 원뿔의 가장 중심 방향, 그 중심축을 잡아놓고 타원을 그리기 전에 그 중심축이랑 수직이 되는 보조선을 넣은 다음에 원뿔의 중심이랑 원뿔의 바닥에 있는 타원이 비스듬하게 잘려 있는 게 아니라 바닥에 딱 놓았을 때 딱 바닥에 붙으면서 중심축도 바닥과 딱 수직으로 되게끔 수직 방향의 바닥을 제대로 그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것도 원기둥이랑 똑같은 거예요.
원뿔의 양감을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어렵죠.
네, 그래서 원뿔을 저희가 넣었는데 원기둥과 달리 이제 위로 갈수록 좁아지니까 양감도 같이 좁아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원뿔 자체에 그냥 일직선으로 그냥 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laughs> 꼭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이걸 보면서 하셨으면 좋겠고, 역시 이것도 원기둥이랑 똑같이 좀 긴 선 위주로 지금 먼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둠 먼저 깔고 어둠 다크 라인 먼저 좀 잡았어요. 그 다음에 밝은 것부터 차례대로 이제 제일 어두운 어둠이랑 비교하면서 톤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화면을 보면은 그림을 그리시는 분은 연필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가면서도 그리고 오면서도 그리고 이렇게 왕복을 하면서 톤을 넣고 있는데, 처음에 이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한 방향으로 처음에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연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왕복 운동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당연히 빠르겠죠. 한 방향으로 그리는 것보다. 근데 이 왕복 운동이 계속되면은 본인이 그림을 그릴 때 여러 가지를 동시에 고려를 하면서 내가 지금 넣고 있는 톤이 적절한지, 아니면 톤의 방향이 또 물체의 양감이랑 일치를 하는지 계속 신경을 쓰면서 그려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아무 생각이 없어도 손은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보면은 나도 아무 생각이 없이 막 틀리게 그리고 있는 걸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자기의 그런 바보 같은 모습을? <laughs> 이게 왕복 운동을 하다 보면 생각이 없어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지 마시고 한 방향으로 차분하게 하면은 본인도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을 하면서 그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거예요.
맞아요. 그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좋아요. 그림 그리면서 생각하는 거.
네,
그냥 그림을, 아, 그냥 뭐 잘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림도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맞습니다. 머리로 그리는 겁니다.
맞아요.
손으로 그리는 건 아니에요.
지금 다크라인 좀 더 잡아주고 있고 중간 톤도 조금 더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돌아가는 부분 뒤쪽.
역시나 톤의 방향을 보면 여러 방향으로 톤을 쌓아주면서 겹겹이 올리고 있기는 하지만 처음에는 원뿔의 위아래 방향, 가장 물체의 방향성이 두드러지는 수직 방향이죠. 수직 방향으로 톤을 먼저 지배적으로 넣어주고 기본 톤이 어느 정도 깔린 상태에서 선 방향을 바꾸면서 시선에서 좀 가까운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바닥의 타원을 보면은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위아래로만 그리면은 밑면이 깔끔하게 처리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종이를 돌려서 타원의 곡선을 따라가면서 톤을 정리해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처음부터 물체를 너무 많은 방향으로 돌려가면서 종이를 돌려가면서 여기 이 방향 선도 썼다 저 방향 선도 썼다 하지 마시고 일단은 좀 삐져나가거나 좀 더러워져도 되니까 수직 방향으로 톤을 쫙 정리를 하시고 그 위에다가 정리를 하는 개념으로 선 방향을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육면체 원기둥이랑 똑같은 거죠.
원기둥 할 때 설명을 안 하긴 했는데 정말 당연하게 어두운데 할 때는 어두운 톤이 나오는 연필, 4B 연필, 2B 연필을 쓰시고 밝은 데는 2H, 4H도 있고요. 근데 상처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쓰시고 명도에 맞는 연필을 사용해주세요. 여기 그림 그리고 계신 선생님도 계속 바꿔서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원뿔의 지금 꼭지점 부분을 보면 가장 좁아져 있는 뾰족한 부분을 보면은 끝에가 살짝 좀 과도하게 톤이 찝혀져 있는 게 아닌가.
너무 밝고 너무 어둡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윗면으로 갈수록 꼭지점으로 갈수록 톤이 몰리고 좁아지다 보니까 다크라인도 이제 몰리다 보니 좁은 면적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거기를 연필로 강하게 보이는 것처럼 누를 필요는 없어요. 자연스럽게 그리다 보면 저렇게 될 거예요.
보고 있는 우리 시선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어떻게 보면 저 원뿔의 꼭지점이라서 저기 명도를 또렷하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밑에는 밝은 거를 조금 더 어둡게 해줬고 자연스럽게 강약이 확실하게 조금 해준 거예요.
그렇죠. 네. 대비가 돼 보이는 거죠.
그림자를 같이 안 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는데 그림자 어둠 할 때 원뿔 어둠 같이, 어둠은 어둠 할 때 같이 다 해주는 걸로.
그렇죠. 어둠과 그림자는 항상 친구니까. 네. 그리고 바닥을 자세히 보시면 원뿔의 바닥면, 그러니까 타원이랑 물체가 올려져 있는 바닥이랑 봤을 때 밝은 면 쪽 밑에 보면은 살짝살짝씩 이제 어둠을 잡았다가 풀었다 잡았다 풀었다 하는 어둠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좁은 면적의 어둠을 조금씩 찔러줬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원뿔을 석고든 아니면 종이로든 만들어가지고 바닥 위에, 하얀 바닥 위에 올려두면은 저런 틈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완벽하게 평평하고 옆면이랑 밑면이 어떠한 중간면도 없이 딱 붙어가지고 바로 옆면이 꺾이면서 원뿔의 모양이 이제 쫙 올라가는 모양이 만들어졌다면은 바닥과 물체 사이에 저런 틈에 있는 어둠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석고로 만약에 원뿔 같은 것들을 만들었다 그럼 아무리 정교하게 만들어도 바닥이랑 옆면이랑 살짝 돌아가 보이는 그 중간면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틈 사이로 어둠이 살짝 보이는 거거든요. 저렇게 살짝 처리를 해준 게 실물로 만들어진 원뿔, 그러니까 그래픽이 아닌 실물 원뿔 같아 보이는 게 연출이 되는 거죠. 교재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그래픽으로 3D로 만들어진 원뿔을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는 3D이기 때문에 바닥이랑 원뿔의 밑면이랑 100% 딱 밀착을 해 있고 밝은 면이랑 중간면과 바닥 사이에 어둠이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실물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는 그림이다 보니까 밝은 면과 중간면의 옆면이랑 실제 물체가 놓여있는 바닥 사이에 저렇게 살짝씩 그림자처럼 경계를 좀 잡았다 풀었다가 잡았다 풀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림자로 넘어가면은 이게 오히려 더 실물처럼 보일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기를 왜 잡았지? 저거 스케치 했는데 덜 지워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더 실물처럼 보이기 위한 일종의 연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런 부분은 지워주실 필요가 없고 일부러 저렇게 그린 거예요.
저기 그림자는 사실 왼쪽에 있는 샘플 그림은 좀 끝에가 많이 뾰족하게 나와 있는데 사실 실제로 이렇게 그림자를 비춰봤을 때 멀리 이제 지면이랑 멀어질수록 그 형태가 되게 뭉그러지기 때문에 저렇게 뾰족하게 사실 저렇게 또렷하게 보이진 않아서 일부러 더 뭉개 두셨어요.
네.
저렇게 하는 게 맞고 3D도 사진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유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원뿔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은 구인가요?
아마도요.
네.
네, 안녕.
안녕.